당신의 낮보다도 화려하고 매혹적인 경주의 밤이 찾아옵니다. 신라 천년 문화를 간직한 경주, 그 달빛 아래에서 펼쳐진 문화재 야행. 지금부터 다채로운 경주의 밤을 즐겨보실까요? 지난 시월 이십칠일 교촌 한옥마을에서는 유무형 문화재를 활용한 경주의 대표적인 밤축제 제팔 회 경주문화재 야행이 펼쳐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제팔 회 경주 문화재 야행을 시작하겠습니다.
경주문화재 야행 이공이삼 주제는 신라 천년의 향인 것입니다. 아, 모두 칠 개의 야 가운데서 열아홉 개 항목으로 나누어 가지고 현재 교촌 일원에서 펼쳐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경주의 신화와 문화재를 연계해 다양한 문화행사 프로그램을 준비했다는 이천이십삼 경주 문화재 야행. 이날은 개막식 행사부터 화려한 볼거리를 제공했는데요. 뮤지컬과 플래시몹 형식으로 제작한 개막 공연 신라의 향. 경주와 관련된 음악들과 국악, 연극까지 한 무대에서 감상할 수 있는 공연으로 꾸며져 관람객들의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관광 와서 오늘 처음 봤는데 아, 너무 다채롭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어, 이제 시작, 야행도 시작하잖아요.
최고였습니다. 예, 예, 예.
기대되는 거.
솔직히 어제 이제 좀 돌아봤는데요. 다양한 뭐 행사들이 많다고 했는데요. 군데군데 돌아보면서 뭐 볼거리가 많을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경주 문화재 야행을 즐겨볼까요? 각자 마음에 드는 체험 앞으로 고고!
여기 향교라는 곳이 있었기 때문에 이름이 동네 이름이 교촌이 된 거예요.
문화해설사님과 함께하는 야밤의 문화재 탐방.
우리 문화재를 해설하고 여기 찾아오시는 분들에게 저희들이 이렇게 경주를 알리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교촌마을의 최부잣집을 시작으로 향교를 거쳐 월정교까지 둘러보는 문화재 나들이. 청사초롱 손에 들고 별빛 따라 걸으며 경주 신라의 역사와 문화 속으로 서서히 스며듭니다.
일단은 공기도 너무 좋고요. 그다음에 생각지도 않았는데 좋은 강의 들으면서 옛날 역사 공부했던 것도 기억이 새록새록 나고 일단은 조금 모르는 걸 알아가니까 그냥 눈으로 보는 것보다 정말 신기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아니란 걸 알겠죠?
밤에, 밤에 행복하십니까?
아우, 아주 행복합니다.
다음으로 즐겨볼 경주의 밤. 이번에도 꽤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요. 와, 이건 천체망원경 아닌가요?
야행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고택을 돌아다니면서 별을 한번 볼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행사입니다. 저는 한국 아마추어 천문학회 경북지부장 이옥인이라고 합니다.
야밤에 감상하는 전시, 야화 프로그램 중 하나인 천체관측 체험에 나선 사람들. 이날 조금은 궂은 날씨이긴 했는데 어때요? <laughs> 달림 별님들이 잘 보이나요?
어떠십니까 지금 기분?
네, 고리가 어, 예, 너무 너무 황홀한데요, 그냥 고리가 다 보이는데요. 와, 꼭 스티커 붙여놓은
진짜로 별이에요? 네, 스티커 같은데요? 진짜예요?
여기를 보는 거야? 와,
놀, 너무 놀라신 거 아니에요?
아, 맞아요.
아니, 지금 어 그런
진짜 별 같지가 않아요.
어, 달 표면에는 운석 구덩이가 있고 어두운 부분, 달의 어두운 부분을 달의 바다라고 하는데 그 달의 바다의 모양이 토끼 모양이에요.
진짜 달이 아주 꼼꼼하게 보였는데 토끼는 안 보였어요. 토끼. 토끼 진짜 있어요?
토끼는 진짜 없어요.
어?
밤에 감상하는 공연, 야설 프로그램에서는 버스킹과 인형극, 그리고 이 체험이 인기가 좋았는데요. 바로 샌드아트입니다. 보드라운 모래 위로 써내려가는 가을밤의 러브레터. 우리도 한번 써볼까요?
잘했어요, 우리 남편.
원래 샌드아트 좋아해가지고 영상도 찾아보고 했었는데 이렇게 체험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어, 오늘로써 새로운 취미가.
네? <laughs> 한번 만들어봐야 되나요?
한 번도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보면 멈출 수 없다는 샌드아트의 매직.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솔놀님이 너무 섬세하신 거 아닙니까?
<laughs> 맨날 하는 일이라.
아, 작가님이세요?
네, 한번.
아,
아, 조금 전에 제가 공연하는 거 못 보셨나 보다.
네.
네, 여덟 시 반에 공연 있거든요. 그때 보고 가세요.
김알지 탄생 설화를 토대로 펼쳐지는 샌드아트 퍼포먼스. 빛과 그림자 그리고 모래가 만들어내는 예술, 샌드아트의 매력에 빠진 사람들은 한시도 눈을 떼지 못하는데요. 파노라마로 펼쳐지는 경주의 이야기들이 밤하늘을 수놓습니다.
모래로 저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아, 너무 신기하고 어, 너무 잘, 잘하시고 <laughs> 신기해요, 그냥.
경주 문화재 야행 기간에는 야간 관광 활성화를 위해 월정교 개방을 한 시간 연장했다는데요. 그래서일까요? 한껏 여유를 부리며 깊어가는 가을밤에 또 하나의 추억 한 장을 남겨봅니다.
사십 년 만에 일출 나왔거든요.
네? 어디 그 뭐 관찰 아.
자유부인, 자유부인. 자유부인으로 나와서 너무 좋아요 지금.
어.
어, 여기 여기 역시 밤 공기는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지금 웃음을 막 감출 수가 없는데 더군다나 이렇게 야경도 또 저를 또 이렇게 반겨주는 것 같아서 저도 너무.
경주는 좀 오랜만에 오는데 밤에 이렇게 월정교 같이 남자친구랑 다니다 보니까 날씨도 선선하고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운치도 있고 다른 사람들도 많이 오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남자친구는 어떠세요?
아, 정말 행복합니다.
<laughs> 행복해 보입니다. <laughs>
신비로운 경주의 밤을 마음껏 즐길 수 있었던 야간 문화축제. 올해 놓치셨다면 우리 내년에도 꼭 다시 경주 문화재 야행에서 만나요.